맛있는데 다이어트까지 된다고? 평생 숙제같은 다이어트 이제 건강을 위해서 해야하네요. 맛있는 음식이 넘쳐나는 요즘 전화 한 통이면 입맛에 맞게 다양한 음식들을 드실 수 있죠. 하지만 이젠 집밥해 먹어요. 양파 슬라이스 해주시고요. 대파 한 대 초록 부분과 흰 부분 나눠서 다져줄게요. 초록 부분은 고명으로 올려줄 거라 쪽파로 해주시면 더 맛있을 것 같네요. 팽이버섯도 밑둥 잘라 결대로 찢어줄게요. 달궈진 팬에 오일 두 스푼 둘러주시고요. 준비한 파 볶아서 파기름 내줄게요. 파향이 올라오면 썰어둔 양파 넣어주시고요. 양파가 숨이 살짝 죽으면 찢어준 게맛살 넣어주시고요. 팽이버섯도 이때 넣어줄게요. 물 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주시고요. 코인육수 두 알 넣어줄게요. 바글바글 끓으면 감칠맛 나는 쯔유 두 스푼, 진간장 반 스푼 넣어줄게요. 전분 일 점 오 큰술, 물 두 큰술 개어서 농도 보시면서 걸쭉한 느낌으로 해주세요. 이제 거의 다 완성입니다. 계란 두 개 풀어서 넣어줄게요. 후추 톡톡. 보들보들하게 넘어가는 게살수프 좋아하는 분들 많으시죠? 그런 게살수프의 느낌을 담은 덮밥이에요. 파 올려주시고 김자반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맛있어요. 속이 편안한 게살덮밥 꼭 한번 드셔보세요.